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강조 드릴 종목은요, 최근에 다시 불이 붙고 있는 ESS 에너지 저장 장치 테마 쪽에서 제가 one pick으로 꼽는 종목 한중 NCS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요즘 시장 보면 뭐 신성 ST, 한중 NCS, 뭐 서진 시스템 요런 기업들이 추세를 보시다시피 완전히 상방으로 돌려놓고, 자, 고점을 어때요? 고점을 뚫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지금 시장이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신호인데, 지금 타이밍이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경주 에이펙 정상회담 기간 중에 우리나라 방문한다라는 얘기도 나왔어요. 뭐 단순한 이벤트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론 머스크가 움직인다라는 거는 그 배경에 배터리 있을 거고 2차 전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테슬라가 집중하고 있는 메가팩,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야기가 따라 붙습니다. 특히 요즘 LG 에너지 솔루션, L&F 같은 기업들이 단순한 배터리 셀, 배터리뿐만 아니라 어디 쪽에도 ESS 쪽에도 굉장히 많은 투자 확대하고 있고 실적도 요걸로 잘 뽑아내고 있잖아요. 그 다음 내년이 되면 AI 데이터 센터 영향으로 ESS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다라는 기대감도 엄청 커졌잖아요. 중국산 ESS 제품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완전히 배제되는 흐름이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글로벌 시장에서 국산 기술력을 가진 업체들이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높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자, ESS 쪽에서 one pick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누구다? 한중 NCS다라는 거예요. ESS 생산 거점 확보하면서 미국에서 그것도 AI 확산 속에서 ESS 사업 실적 turnaround가 된다. 자, 한중 NCS는요. 국내 유일 수냉식 냉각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냉각 시스템 분야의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데, 쉽게 말씀드려서 ESS도 거대한 컨테이너 박스 같은 배터리잖아요. 이거 에너지 저장 장치잖아요. 이 안에 온도와 효율을 관리하는 핵심 부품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한중 NCS의 핵심 고객사가 삼성 SDI인데 단순히 테마주나 아이디어나 컨셉 단계가 아니라 이미 삼성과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실질적인 납품 업체다. 삼성 SDI의 ESS 냉각 시스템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핵심 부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한중 NCS가 부각을 받는다라는 거고, 미국에서도 공장을 지어가지고 거기서 또 수주를 받아낸다라는 거거든요.
그만큼 한중 NCS가 ESS 대장주로 지금 실적이 찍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AI 데이터 센터 엄청나게 확산이 될 거니까 ESS는 필수로 따라 붙습니다. 그랬을 때 가장 핵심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게 한중 NCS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보면 오늘 4만원 초반대의 요 고점을 완벽하게 그냥 강력하게 돌파를 했어요. 이거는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명확한 추세 전환의 신호다. 지금 이런 캔들 패턴이 뭐랑 비슷하냐? 자, 로봇 종목들 상승 나오기 전에 초입하고 아주 비슷하거든요. 로보스타 같은 거. 자, 요런 스타일이에요. 요런 스타일. 급등 나오면서 그냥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로보티즈, 뭐 로보스타 요런 종목들 초급등 나오기 직전에 요 눌림 모양의 패턴 만들고 나서 한중 NCS처럼 눌림 모양 만들고 나서 이제 급등이 나오거든요. 딱 그 구간에 들어와 있다. 상승의 초입 구간이다. 그래서 ESS 관련주는 아직까지 본격적인 수급이 시작되기 전 단계예요. 그래서 초기 확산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ESS 대장으로 꼽는 거 한중 NCS 여러분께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주가 47,000원대고요. 1차 목표가 20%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 55,000원까지, 55,000원까지 안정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ESS의 대장 한중 NCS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조선 관련주 삼영엠텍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8시 58분에. 자, 보세요. 삼영엠텍 이거 어떻게 됐다? 3%에서 시작해서 10월 16일이죠. 26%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수익 날만한 종목 찝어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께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자, 10월 15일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한라캐스트. 요거 오늘도 급등 나왔는데 4%에서 상한가까지 또 찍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14일에는 새빗켐, 그쵸? 새빗켐 강조 드려서 요때죠, 요때. 0%에서 9.9%까지. 그 다음 오늘도 또 급등이 나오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유니온 추천드렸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한미반도체 10월 10일 자, 보시면 10월 10일 요때죠. 2%에서 23%까지. 자, 매일마다 장전에 어떤 종목 여러분 오늘 매수해야 될지 매일마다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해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7922-8273번으로 뭐라고 숫자 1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one pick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매일마다 문자로 뭐 한국 PIM 연휴 전에도 에머리치, G2G바이오, 일동제약, AI코리아, 샤페론, S2W, 한라캐스트, IT캡 매일마다 다 수익이 났거든요. 자, 이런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근데 나는 이거 텔레그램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일한 종목, 동일한 one pick 종목도 문자로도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문자로 one pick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 동일해요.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one pick 종목 여러분께 문자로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잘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